이게 뭐야, 어디 이동할 때마다 자꾸 불시착을 해요. 아, 놀라우먼 저 이거 취업할 수 있겠어요 이래서?
슬퍼맨, 슬퍼하지 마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요?
있어.
그럼 열심히 한번 다시 도전해볼게요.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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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슬퍼맨입니다.
어, 놀라우먼입니다.
음, 어, 격하게 반겨주시는군요. 어, 두 분 계시니까 여기부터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이 보통 기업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기업이길래 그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
어, 저희는 전원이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여, 여, 여성?
전원이 여성으로. 네. 굉장히 저에게 반가운 소식이군요. 어떻게 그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 무엇이길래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시는 거죠?
아, 사회적 기업은 이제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기업이기도 하고요. 아무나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고용노동부 인증을 받아서 사회적 기업의 인증이라는 그 타이틀을 받아야만 사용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음,
그럼 이곳에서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지금 가장 많이 주력으로 하고 있는 사업은 온라인 마케팅이랑 인쇄물 디자인, 네, 그리고 그다음에 행사 기획 대행하고 있는 업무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여러 가지를 하시는군요.
네.
그럼 이곳에 계신 분들도 뭐 경력 단절이 있으셨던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네, 다수가 거의 두 명 빼고는 전부 다 어, 결혼이, 결혼이나 임신 출산으로 인해서 경력이 단절됐던 분들이 채용이 돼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 맘스클럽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맘스클럽이면 클럽 혹시 춤도 잘 추시나요?
춤이요?
음, 옆에 방이 하나가 더 있군요. 경영지원팀
지원팀, 여기는 뭘 지원하는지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미모의 여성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슬기라고 하고요. 여기서 엠디를 맡고 있습니다.
엠디가 뭐죠?
엠디는 뭐든지 다 한다.
아,
뭐든지 다 한다 해서 엠디인가요?
<laughs> 뭐든지 다 한다. 네.
뭐든 가장 뭐 보람찼던 일 그런 거 있나요?
저희가 예전에 그 저희가 돌상 대여도 했어요.
음.
근데 미혼모 센터에 약간 사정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돌상 대여를 저희가 직접 가서 차려드리고 이제 돌 행사를 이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좀 그게 조금 많이 생각이 나요. 아무래도 미천하게나마 뭔가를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는 음, 그런 게 조금 있어서 이렇게 좀 생각이 나네요.
어. 음, 어려우신 분들에게 약간 조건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돌잔치도 좀 제공을 해주시고.
네, 그런 돌상.
돌상.
네네.
어, 제가 그 돌잔치 사회를 지금까지 한 오백 번 이상은 본 것 같습니다.
어, 정말요?
제가 이 슬퍼맨이지만 돌잔치를 그렇게 잘하죠. 어머니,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가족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놀라우먼의 선택은 판사봉일까요? 아니면 청진기일까요? 아니면 이 복돈일까요? 잡아주세요.
아, 복돈!
여러분, 복돈을 잡았습니다. 박수 주세요.
대단하세요.
나중에
나중에 한번 저희 행사할 때 필요하시 필요하면 한번 연락.
음, 어떻게
네.
슬퍼맨 보시고.
사, 사회비는 어떻게 좀 챙겨주시나요?
<laughs> 견적서 보내드릴게요.
자, 일 학년 홍길동 친구예요.
이 반.
홍길동? 홍길동? 이름이 똥이야? <laughs> 이름이 똥이래.
똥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앞으로는 내 이름을 똥이라고 놀리지 마라. 어떻게 이 정도면 저희도 같이 공연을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왕왕왕왕왕왕왕왕왕. 기업에겐 좋은 인재를
취준생에겐 좋은 일자리를!
이리오너라.